2차전지 우리가 계속 살펴봐야 될 좀 리스크 요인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리스크 요인을 극복하면 그건 굉장히 어떻게 보면 더 큰 성장 동력의 모멘텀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요건 미래에셋증권에서 가져온 그 배터리 셀부터 그 밑단의 소재들에 대한 PQC, P는 price 가격이고요. Q는 quantity 물량, C는 cost 비용입니다. 가격은 올라갈수록 좋은 거고요. 물량 Q도 늘어날수록 좋은 거고 증가할수록 좋은 거고 cost는 줄어들수록 좋은 건데, 배터리 셀은 내년과 내후년에 가격은 떨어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물량은 늘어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st는 1분기엔 줄어드는 상태로 유지되니까 그래도 가격 빠지는 부분을 Q하고 C에서 bulk up을 해주고 있으니까 배터리 셀 내년 상황 나쁘지 않은 편이다. 양극재 1분기에 가격, 네, 1분기에도 가격이 빠질 거라고 보는데 저는 1분기에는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어찌됐든 1분기에 가격은 빠진다고 보고 Q 물량은 계속 늘어날 거로 보고 있고요. cost 줄어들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배터리 셀보다 양극재가 조금 더 나은 상황인 건 뭐죠? 2분기에도 가격이 빠질 거라고 봤는데 양극재는 2분기에는 가격이 빠지지 않고 유지하는 수준을 나타낼 거다. 그래서 셀보다는 양극재가 좀 좋은 상황이라고 보고 있고, 동박은 가격 빠지지 않는데 물량도 늘어나고 비용은 줄어들진 않네요. 예. 그래서 뭐 동박도 상황이 뭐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가격도 안 줄고 물량은 늘어나고 cost는 예, cost가 줄진 않지만 현상 유지하는 수준이고, 전해액 볼게요. 가격 안 빠지고 물량 늘어나고 cost 현상 유지되는 수준이고 동박이랑 똑같네요. 전해액 원재료는 가격 안 빠지고 물량 늘어나고 비용 현상 유지되는 수준이고, 예, 전해액도 마찬가지고, 분리막 가격이 떨어지는데 2분기부터는 현상 유지되고 물량 늘어나고 비용은 그대로 유지되는 수준이고, 그래서 현재로서는 양극재가 가장 좋아 보이고 요 표로 봤을 때는 그 다음에 전해액이 좋아 보입니다. 양극재가 1등, 전해액이 2등. 그래서 리튬 결국은 배터리 셀 밑단에 있는 양극재, 동박, 전해액 원재료, 분리막 다 이 원자재인 리튬 가격 하향 안정화가 필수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향 안정화라는 건 하향해서 더 떨어지지 않아야 되는 거예요. 예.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데이터입니다. LG 엔솔 배터리 capa. LG 엔솔의 배터리 value chain이 가장 수혜를 많이 보겠죠. 보시면 북미 지역 합작 미시건에 40, 애리조나 퀸크릭 52, 이거 다 단독이고요. 여기서만 92. 오하이오 조인트 벤처 얼티엄 셀즈 GM이죠. 40, 테네시주 얼티엄 50, 미시건 얼티엄 50, 온타리오 넥스타 에너지 49, 오하이오 LH 40, 조지아 서베너 30. 그래서 LG 에너지 솔루션 배터리 capa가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나고 2030년 기준으로는 1100기가와트시까지 늘어날 걸로 보고 있고요. 역성장 없이 내년에도 역성장 안 하죠. 380, 그죠? 25년에 589. 가장 가파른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그래서 계속 지금 북미하고 유럽에서 계속 1등 찍고 있죠. 삼성 SDI 굉장히 보수적이었는데 그래도 꾸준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25년 기준으로는 대략적으로 120기가와트시를 예상을 하고 있구나. 근데 이거는 저는 충분히 더 150에서 180까지 늘어나지 않을까. 왜냐하면 최근에 현대차도 합작했죠. 그 다음에 인디애나의 그 스텔란티스 그 또 늘어나는 부분이 있죠. 34기가와트 늘어나는 부분이 있고 그 부분이 이게 다 반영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단독 헝가리 1공장, 2공장 있고요. 연상 규모는 요거 다 합치면 한 50 정도 되고요. 스텔란티스, 예, 코코모 인디애나 이게 지금 33에 34 늘어나네. 아, 여기 써놨네요. 67, GM 합작 뉴칼라일하고 인디애나에 30, 현대차 예, 50만 대, BMW 지금 예상되는 게 한 30 정도 예상이 돼 있죠. 삼성 SDI 같은 경우는 볼보에 대한 기대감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SK온 같은 경우도 삼성 SDI보다 훨씬 물량은 큰데 25년부터 27년까지 예, 신규 대형 수주가 없다는 게 어떻게 보면 리스크 요인이자 CAPEX 투자 부담은 없다. 그래서 당장 내년까지 설비 투자가 집중돼 있어요. 그래서 SK온도 2030년까지는 485기가와트시로 여기까지로 봤을 때는 여전히 LG엔솔에 이어서 2등을 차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이 성장의 기울기를 보셔야 돼요. 기울기. 24년에서 25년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다 기울기가 조금 조금씩 줄어들다가 27년에 다시 급격하게 늘어날 거로 보는데 삼성 SDI보다는 기울기가 훨씬 가파르죠. 그래서 여전히 SK온 value chain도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다만 25년부터 27년까지 신규 대형 수주가 부재다. 그거는 리스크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고, 양극재 볼게요. 포스코퓨처엠 2030년까지 가장 공격적으로 100만 톤 예상을 하고 있죠. 음극재 유일하게 양극재, 음극재 동시 생산하는 국내 유일한 업체죠. 37만 톤. 이것도 CAPEX를 늘린 거죠. 그죠? 2027년 기준으로는 30만 톤. 그죠? 포스코퓨처엠 2027년 기준으로는 63만 5천 톤 예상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LG화학도 포스코퓨처엠이나 에코프로비엠에 비해서 너무 사실은 capa가 적다는 그거에 약간 자극을 받아서 28년 기준으로 48만 톤에서 50만 톤까지 증설하겠다 했죠. 그래도 에코프로비엠이랑 포스코퓨처엠하고는 capa가 적죠. 한 3등 정도고. 23년에서 내년까지 LG와 양극재 보릿고개라고 했는데 도요타하고 그 계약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도요타 추가 계약이라든지 뭐 혼다라든지 LG도 양극재 보릿고개가 내년에 그렇게 올 가능성이 없지 않을까. 완성차 직납에 대한 기대감이 충분히 이제 살아났죠. 에코프로비엠 여전히 27년까지 71만 톤 capa는 유효하죠. 근데 그 27년 capa 71만 톤인데 2030년까지 늘어나는 거는 성장률이 급격하게 둔화되죠. 이런 양극재 업체들, 셀 업체들 봤을 때 자동차 기업들이 25년까지 목표치는 여전히 변함이 없다는 거예요. GM도 25년 전기차 100만 대 생산 변함없고요. 26년 포드 200만 대 변함이 없고요. BMW 24년까지 순수 전기차 비중 20%까지 늘리겠다고 했어요. 여전히 공격적인 전동화 전략 유지하고 있다고 했기 때문에 24년도 생산 물량 일부 연기되는 거 가지고 너무 그거를 마치 모든 전기차 업체들이 막 생산 capa를 줄이고 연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시장에 오해를 만들고 잘못된 혼동을 일으키시면 안 된다. 나노신소재 CNT 도전재도 생산 capa를 급격하게 늘리고 있죠. 네. 그래서 26년 기준으로는 한 8만 톤까지 생산 capa를 늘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대주전자재료 실리콘 음극재 얼마까지 늘리죠? 2030년까지 10만 톤까지 늘리겠다고 했다. 현재 얼마? 현재도 1등이죠. 현재는 지금 내년 기준으로 10,000톤, 24년 기준 10,000톤, 25년 기준 2만 톤, 2030년 기준 10만 톤까지 늘리겠다고 했고요. LG에너지솔루션에서 LFP 배터리 권영수 부회장님이 26년 목표인데 앞당긴다고 했죠. 그래서 25년쯤 양산할 것으로 예상. 당연히 전기차형 ESS 에너지 저장장치 둘 다 합쳐서입니다. SK온 3분기 실적 나쁘지 않았는데 매출 45% 늘었는데 3분기에 그 흑자 전환할 줄 알았는데 못했어요. 861억 적자 났는데 4분기 흑자 전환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 전기차가 성장이 급격하게 둔화될까? 이게 큰 요인을 차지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보조금에 의존해서 차를 구매하는 부분이 크죠. 왜? 비싸니까. 봤더니 독일 24년도에 45,000 유로 미만을 최대 3,000 유로로 보조금을 대폭 줄이죠. 왜? 4,500 유로에서 3,000 유로로 50% 이상 줄이는 거예요. 그리고 23년 9월 1일부터 보조금 지급 대상 자체도 개인으로 제한했어요. 자, 노르웨이 전기차 침투율이 90%, 신차 기준으로 90% 되는 회사예요.
6,184만 원을 초과하는 전기차 구매자에게는 부가가치세를 부과한다 했어요. 세금은 어떤 형태든 계속 매기죠. 스웨덴 최대 5만 크론에 616만 원 해당되는 보조금 지급을 중단해버렸어요. 영국 5천만 원 이하 차량 구입할 때 233만 원 보조금 지급 올해부터 중단해버렸고요. 프랑스도 도로에서 사용되는 모든 단계를 환경 점수로 산출해 차등 지급했대요. 원래는 개인 최대 5,000유로, 법인 최대 3,000유로까지 보조금 지급했는데 환경 점수에 따라서 차등 지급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조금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독일, 노르웨이, 스웨덴, 영국, 프랑스, 유럽의 대부분의 기업에서 보조금을 급격하게 줄여버리니까 이게 큰 부정적인 요인이 된 거예요. 수요 둔화에. 또 두 번째, 이거 굉장히 친한 레포트를 참고했어요. 이 리서치 기관 TN이랑 유고브에서 설문조사했는데, 자, 25% 세그먼트 및 가격 옵션, 가격 안 따지고 전기차 구매할 거냐 25%가 전기차 구매할 계획을 밝혔는데, 옵션으로 두 번째 질문에서 뭐라 그러면 25,000 유로 이내에 저가 전기차가 나올 경우에는 이게 10% 이상 증가했어요. 자, 전기차 구매를 검토할 때 가격이 상당히 민감하다는 거 신한 레포트 참고했고요. 그럼 최소 전기차가 경쟁력이 있으려면 35,000불 이하로는 떨어져야 된다. 그러니까 지금 전기차가 가격이 비싸니까 생각보다 더 그렇게 폭발적으로 늘어나지 않는 거예요. 두 번째, 테슬라가 dynamic pricing을 활용한 가격을 봤더니 21년 모델 3 구매한 사람은 1년 뒤에 중고차로 매각했을 때 3,405달러 이익을 봤대요. 근데 22년 모델 3 구매한 사람은 오히려 9,711달러 감가상각을 경험했대요. 왜? 가격 확 떨어뜨려 버리니까. 심지어 24년 모델 3는 테슬라 가격을 더 깎아버려서 오히려 11,378달러 감가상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시점에 따라 극단적으로 자산가치가 변한대요. 그러니까 중고차 팔 때도 중고차에 대한 적정 가격이 보장되면 전기차 수요가 더 훨씬 늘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테슬라가 이렇게 고무줄처럼 시가처럼 가격을 수요가 둔화되니까 그렇게 가격이라도 깎아서 팔려고 하는데, 만약에 지금 BMW는 중고차 가격 깎지 않겠다, 전기차 가격 깎지 않겠다고 했고요. 당연히 BMW 외에 뭐 폭스바겐이라는 이런 회사도 저가 정책 쓰지 않겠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그런 회사들이 팔았을 때 적정 중고차 가격을 팔면, 테슬라처럼 감가상각이 덜 되면 당연히 이런 그 중고차 팔았을 때에 대한 부분까지 고려하면 전기차에 대한 메리트가 전기차의 메리트를 감소시키는, 테슬라는 지금 전기차에 대한 메리트를 감소시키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까지 고려하면 소비자들이 전기차를 구매할 때 더 선택의 폭이 넓어지고 감가상각이 덜 되면 더 선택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자, 북미에서 판매 중인 전기차 세그먼트별 최저가 GM의 볼트, 아까 35,000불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다 미만이죠. 닛산 28,000불, BMW 미니쿠퍼 29,900불, 그 다음에 현대차 코나 EV 33,000, 기아 니로 39,000, 폴스타 2 48,400, 예, 모델 3 41,000 이런 것들. 예, 지금 가격, 요 가격에서 지금 모델 3, 모델 Y도 보조금을 받게 되죠. 그러면 35,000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이 정도 가격대에 있는 것들은 경쟁력이 있다는 거예요. 예. 네, 요거 신차 출시 그 표고요. 자, 그 양극재 업체들이 지금 사실은 그 LFP 양극재 때문에 상당히 그 성장 물량 제한에 대한 우려 요인을 엄청 확대하고 있는데, 그거에 아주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고전압 미드니켈, 망간리치, LMFP. 고전압 미드니켈, 망간리치, 하이망간 다 같은 거고요. 자, 니켈 함량 비중을 줄이는 대신에 망간의 비중을 높여가지고 가격을 떨어뜨리는 것. 그러니까 원래 하이니켈보다 최소 10% 정도 가격이 떨어지는 거죠. 최소 10에서 뭐 최대 13%까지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대신에 코발트나 비싼 코발트나 니켈의 비중을 줄이기 때문에 가격 경쟁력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에너지 밀도 증가하고 무게 감소까지, 가벼워지는 효과까지 나오고 있다. LFP 또 단점이 뭐예요? 엄청 또 무겁잖아요. 예. 그래서 상당히 LFP 관련돼서, 그래서 국내 업체 중에 하이망간 양극재, 고전압 미드니켈 지금 다 공격적으로 지금 다 하고 있고요. 심지어 SK온은 cobalt free, 삼성 SDI는 LMFP. LMFP 같은 경우는 이제 LFP에다가 망간을 더 첨가해가지고 에너지 밀도를 높인 거예요. 안정성도 좋지만 망간을 더 추가해서, 망간은 워낙 싸니까 망간을 많이 첨가해서 에너지 밀도까지 높이면서 그냥 일반 중국의 그냥 저가 LFP에 고전압 미드니켈이라든지 하이망간 망간리치 같은 겁니다. 그 다음에 LMFP의 형태로 차세대 배터리, 저가 배터리에 대비를 하고 있다. LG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는 고전압 미드니켈하고 LFP 동시에 25년, 26년 잡혀 있는데, 이거 아까 권영수 부회장님이 우리 최대한 앞당기겠다고 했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가 LMFP, 망간을 추가한 LFP 배터리로 26년에 양산하겠다고 했고, SK온도 cobalt free, 네. SK온도 심지어 LFP 개발 완료했고 고객사랑 공급 논의 중에 있다. 이런 배터리 로드맵을 갖고 있다. 그 다음에 양극재 관련돼서 에코프로비엠은 당연히 LFP 양극재 25년에 하겠다고 있고요. 요 오에로 미드니켈, 이게 망간리치 양극재예요. 이거 26년에 양산하겠다고 했고요. 포스코 퓨처엠 LMFP 형태로 양극재, 그리고 고전압 망간리치, 포스코 퓨처엠도 고전압 망간리치를 개발하고 있고요. L&F도 포스코 퓨처엠, 에코프로비엠, L&F 다 LFP 양극재 딱 이제 1년 남았죠. 25년에 다 하면서 거기에 더해서 에코프로비엠은 OLO 똑같은 거죠. 포스코 퓨처엠은 고전압 망간리치, L&F는 LMFP 고전압 미드니켈, LG화학은 망간리치 형태로 다 지금 25년, 26년에 다 지금 개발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현대차도 24년에 미래에셋증권 레포트 참고했습니다. 현대차도 내년에 당장 24년에 LFP 배터리 개발하겠다는 거고요. BMW 아까 말씀드렸죠? 전기차 가격이나 관심 없다. 수요 확대를 가격이나 필요성을 느꼈는데 우리는 시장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 가격 낮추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처럼 그렇게 안 하겠다는 거예요. 심지어 SK1의 폴스타 아시죠? 폴스타 5 요거 관련돼서 원래는 LFP 배터리 하려고 했는데 실리콘 비율 높이고 하이니켈 배터리, 니켈 함량 80% 이상, LFP 말고 NC, 그 우리 하이니켈 양극재, 삼원계 양극재 하겠다는 거죠. 배터리 쓰겠다는 거고요. 스텔란티스 지금 미국 파업 때문에 중단됐던 거 27년, 28년까지 다시 지금 27년에 재가동 하겠다는 거고요. GM도 UAW 파업된 거 합의를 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UAW 파업이 마무리된 데가 포드, GM, 스텔란티스 다 잠정 합의를 맺었다. 그리고 전기차 추가 생산 계획까지 발표하고 있다. 그래서 1년 동안 이연된 거지 그 부분도 다시 차곡차곡 진행이 될 거라고. 그게 핵심이고요. LG엔솔 아까 권영수 부회장님이 LFP 배터리 양산 26년보다 앞당길 거다. 기술적인 어려움 없고 우리가 생산해본 경험이 있고, 예, 장비 반입 때문에 시간 조금 걸리는데 그래서 그 생각보다는 빨리 양산하겠다는 거고요. LG엔솔이 지금 테슬라가 자체적으로 4680 원통형 배터리 안 되니까 지금 테슬라 4680 원통형 셀 생산을 위해 애리조나에 지금 25년 말부터 연간 36기가와트시로 4680 배터리 셀 생산할 예정이죠. 그러면 원통형 배터리 수혜주가 뭐죠? 예, 니켈 도금 강판하는 뭐 TC스틸, 그죠? 그 다음에 LG 에너지 솔루션에 들어가는 양극박 만드는 회사들 당연히 수혜를 받겠죠. 당장 24년 하반기부터 파일럿 생산 돌린다고 하죠. 그 다음에 르노 같은 경우가 LFP 배터리 포기 밝혔죠. 이런 거는 잘 안 나오죠. 그죠? LFP 배터리 포기하겠다는 거죠. LFP 배터리 같은 배터리 용량이면 무겁죠. 그죠? 그래서 다른 그 부품, 뭐 기어라든지 브레이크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NCM으로 최적화하겠다고 밝혔어요. 그래서 르노도 상당히 유럽에서는 top 5 안에 들어갔는데 NCM 배터리 최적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다올투자증권 레포트인데 LFP 채택 관련해서 아주 공격적으로 하는 데는 딱 세 군데밖에 없어요. 테슬라, 뭐 포드, 그 다음에 현대차, 뭐 이 정도예요. BMW 곧 LFP 배터리 셀 발표하겠다고 했지만 사실 이것도 공격적으로 하고 있지 않고요. 스텔란티스도 보급형 전기차 저가 차종의 일부 모델만 LFP, 그러니까 세모인 거죠. 그 다음에 GM, LFP 미국 스타트업에 투자했고 25년부터 LFP 배터리 탑재하는데 일부 모델이잖아요. 볼트 EV. 예. 그리고 볼트 EV는 LFP만 하는 게 아니고 원래 볼트 EV에 LG에너지솔루션 하이니켈 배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만약에 LG에너지솔루션이 25년도에 망간리치나 그렇게 더 경쟁력 있는 안정성은 뛰어나면서 에너지 밀도가 더 올라가는 망간리치가 더 빨리 양산되면 사실 LFP 배터리 비중을 줄이고 망간리치로 갈 확률도 있어요. 왜냐면 당연히 LG에너지솔루션 거 배터리를 볼트 EV에 이미 쓰고 있었기 때문에. 폭스바겐 뭐 거시안한테 LFP 공급받는다고 하는데 모든 차종을 다 LFP 배터리로 바꾸는 거 아니고요. 신차 중에 일부 엔트리 모델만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성차 업체 중에 다 그 LFP가 다 위협 대상이 되는 건 아니고요. 테슬라, 그 다음에 포드, 현대차 그룹 정도다. 그리고 현대차도 지금 엄청나게 지금 중국의 LFP 배터리 쓴 걸 욕을 먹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대차도 삼성 SDI랑 또 공급 계약을 맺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점차적으로 현대차조차도 중국 LFP 쓰는 비용이, LFP 쓰는 비율이 급격하게 줄어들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2부 조금 내용이 길어져서 3부는 좀 더 숫자 위주로 핵심적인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시간 동안 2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